안녕하십니까. 1월 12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과 함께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함께 하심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광고가 좀 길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하고요. 바로 우리 말씀을 보면서 오늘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네, 지금 오늘 이제 지난 시간에 새롭게 하나의 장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공동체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하는 것이 이제 선포가 됐고, 베드로가 설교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성전에서 앉아서 일어나서 걸을 수 없는 사람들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일으키죠. 그 일으킨 사건 때문에 새로운 그 국면이 펼쳐질 것입니다. 근데 이 성전과의 갈등, 그 내부 문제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로는 외부, 이 성전과의 갈등, 종교 기득권과의 갈등이 이제 3장과 4장에서 4장 31절까지 나타날 거예요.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을 직접적으로 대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지 않았는데, 그런데 이 진리를 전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성전, 그 종교 기득권들과의 갈등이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성전 미문에서 이 사람을 일으키는 이적이 일어났고, 이제 베드로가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 이틀에 걸쳐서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가 진행이 되는데요. 성전을 직접적으로 막 그냥 강력하게 질타한 거라기보다는 지금 유대인들이, 특히 성전을 중심으로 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참된 메시아이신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예수님과 대적이 됐다. 예수님의 원수가 되었다. 그 사실을 보여주고 속히 회개하라는 촉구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 설교를 보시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이제 그 어린이 일어나서 베드로 막 기쁘게 막 기다가 베드로 선생님, 요한 선생님 뭐 잡았죠. 붙잡고 있으니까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와 솔로몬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예, 그러니까 근데 솔로몬 행각이란 곳이 있었던 거죠. 성전 내에 행각이란 게 이제 그 기둥으로, 기둥이 쭉 이게 벽이 있는 것은 아니고 기둥만 세워져 있고 지붕만 있는 그런 곳이 행각이죠. 그런 곳에 이제 사람들이 와 모여가지고는 베드로 이야기를 했는데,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상당히 중요한 말을 합니다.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라는 표현을 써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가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 개인의, 우리들의 경건, 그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우리 능력으로 한 게 아니다. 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즉 우리 조상의 하나님, 예, 무슨 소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아라는 말을 썼잖아요. 근데 우리 조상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의 종이라는 표현은 이사야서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4장 이런 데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자기 종을 세워서 메시아, 고난당하는 메시아로서 세우실 것이 예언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이 바로 이사야의 예언과 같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그 역사를 온전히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여기에 선포하고 있는 거죠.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의 하나님과, 그러니까 신약의 하나님과 구약의 하나님이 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로 이걸 따로 떼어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신약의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인 것 같은데 구약의 하나님은 너무 무서워, 뭐 이런 표현들을 쓰시는 것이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이단적인 표현입니다. 그렇게 쓰시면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여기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우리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를 보내주셨다. 그분이 바로 예수다. 너희들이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이미 들었지 않느냐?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세워주셨다. 영화롭게 하셨다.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왕이 되게 하셨다. 영광을 갖게 하셨다. 권능을 갖게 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죽었는데 아니라는 거죠. 죽었으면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이 들어설 수가 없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 예수께서 왕이 되게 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죠. 살아계시다. 죽은 사람은 당연히 이 세상에 영향력 끼칠 수 없는데 베드로에 의하면 나사렛 예수는 죽은 게 아닌 겁니다. 넘어가 보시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고 그리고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다. 여기서 네 가지 죄가 연단이 돼요. 첫째는 넘겨주었다. 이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부하였다. 뭘 거부했어요? 예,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거부했어요. 빌라도에게 넘겨준 것이 첫 번째요. 넘겨준 것이 첫 번째요. 빌라도는 놔주고 싶었는데 놔주지 말라고 거부한 것이 두 번째요. 세 번째로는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한 것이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생명의 주를 죽인 것이 네 번째입니다. 네 개의 죄를 너희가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 죄를 범함으로써 누구와 원수가 된 것입니까? 예수님과 원수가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야, 너희들 지금 예수와 원수가 된 거야. 그 원수를 너희가 제거했으면 다행인데 천만에 그 원수가, 너희들이 원수였던 예수가 뭐가 됐다고요? 영화롭게 됐다고, 왕이 됐다고, 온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 영광을 가지신 온 세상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자 유다의 왕이자 온 세상의 왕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영화롭게 되셨다. 그래서 너네들 어떡하냐? 너네들은 그 영화로운 예수님을 원래 어떻게 했어? 요렇게 했지. 넘겨주고 거부하고 오히려 살인자가 낫다 그러고 죽였잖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이제 너네들 이제 큰일 났다. 그분은 너네들이 원수 삼았던 그분이 지금 뭐가 됐어요? 영화로운 분이 됐어요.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봤다. 하나님이 그분을 살리셨다. 그분이 살아나서 지금도 영향력을 갖고 계시고 지금도 통치하셨다. 그분이 다시 살아난 것을 우리가 봤고, 그뿐만 아니라 그분이 능력을 갖고 계신 것을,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죠? 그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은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우리가 만져봤다. 그분들의 증인이고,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의 증인이 서 있지 않습니까? 그 증인이고, 또한 우리가 그 이름을 믿으니까 그 이름이란 표현은 이제 권세를 나타내죠. 예수님이라는 그 권세가, 예수님이 가지신 그 권세 있는 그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다. 예수라는 분이 단순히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을 뿐 아니라 지금 권세를 가지고 이 일어나지 못하는 장애인을 일으키는 권세를 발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힘까지 갖고 계세요. 죽었다 다시 살아났을 뿐 아니라 엄청난 힘을 일으킬 수 있는 힘까지 갖고 계신 겁니다. 자, 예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셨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힘이 아니고, 앞에서 베드로가 말했잖아요. 베드로는 우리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낫게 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해요? 예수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이제 일어나 걷고 뛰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제 큰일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원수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다 원수가 됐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가지 죄를 지었잖아요. 넘겨주고 풀어주겠다 그런데 거부하고, 오히려 살인한 사람 놔주라 그러고 생명의 주를 죽이는 일을 했잖아요. 예수님과 유대인은 원수다. 아직 큰일 났다. 근데 그분이 뭐가 됐다? 왕이 됐다. 그냥 왕이 아니라 걷지 못하던 자를 걷게 하는 엄청난 능력을 가진 왕이 됐다. 이거 어떡하냐? 너네들 이제 큰일 났다. 그런 말을 하는 거죠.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다. 그런 위협을 하는 건 근데 아닙니다. 뭐냐면 형제들아, 이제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대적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베드로는 지금 성전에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성전에게 적극적으로 성전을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러지 않느냐. 너희 관리들도, 관리라면 뭐 누구겠습니까? 예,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였던 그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 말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도 몰라서 그렇게 한 거 우리도 안다. 이렇게 표현하죠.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인들이 전부 다 심판받아서 다 죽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자기들이 먼저 유대인이고 아직까지 유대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버리지 않고 유대인들을 뭐라고 불러요? 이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아가 아니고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잖아요. 형제들아. 너하고 나하고는 형제들이다. 한 골육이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지. 빌라도에게 이 사람 놔줄까 이 사람 놔줄까 하니까 바라바를 놔줄까 예수를 놔줄까 하니까 바라바 놔달라 그랬지. 그래, 그런 죄를 지었는데 그거 다 몰라서 그런 거 알고 있지. 너희들 다 대제사장, 서기관 뭐 나쁜 사람인 것 같지만 그 사람들도 몰라서 그렇게 예수님과 대적을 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같이 이루셨다. 그러나죠. 그러나 그리고 19절에 오늘 본문이 아니고 내일 본문이라서 제가 다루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니까 회개하라 그런 말이에요. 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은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무슨 소리냐? 미리 알게 하신 것, 예언하신 것, 예언이죠. 아이고, 이 마우스로 글 쓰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언인데 미리 예언하셨어요. 예언 어디에요? 예언서에서 미리 예언을 하셨습니다. 어떤 일을 통해서? 고난받으실 것을. 예, 선지자들의 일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것을 미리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의 예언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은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한 거네요. 그러면 가만 생각해 보세요. 아니, 우리가 잘 몰라서 그랬고, 그죠? 알지 못해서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몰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런 거예요. 그 대제사장도 사실은 잘 모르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모르고 한 것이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는, 즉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리라는 그 예언을 이루는 데 쓰임을 받은 거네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르고 막 그냥 죽이라고 한 예수님과 그 원수진 것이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 이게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전부터 예언하신 것을 이루는 데 쓰임을 받았으니까 비록 예수님과 원수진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던 것이니, 예, 여기서 딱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면 잘못했습니다 하면 용서받을 만한 이게 근거가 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예, 정상 참작을 받을 만한 근거는 충분히 있지 않겠냐. 예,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하신 것을 이루시는데 쓰임을 받은 건데, 물론 그렇다고 그걸 잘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예언은 바벨론이나 앗수르나 이렇게 악한 나라들도 그 예언에 의해서 쓰임을 받았으니까 그들이 뭐 선하다고 인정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하튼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갔잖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섭리하신 건데, 그러면 여기서 손들고 죄송합니다, 몰라서 그랬습니다 하고 이렇게 항복하면, 용서해 주세요 하면 용서받을 수 있지 않겠냐. 그런 말이 이제 이후에 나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예언에 의해서 이것을 이루신 것이니 이제 우리 하나님 그 섭리 안에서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내일 본문에서 아마 할 거예요. 자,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는 뭘 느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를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셨지 않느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이 우리를 떠나셔서 멀리 가버리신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는 것은 권세를 가지셨다. 온 땅을 다스리는 높은 분, 위대한 분, 강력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 되셨다라는 뜻이지, 우리를 떠나서 멀리 가버리셨고 우리와는 이제 관계가 없어지셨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이 메시지, 베드로의 메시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반드시 명심해야 할 메시지죠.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그리고 그의 대적들을 지금 당장 뭐 어떻게 그냥 멸하시거나 그러시진 않지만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거부하고 욕하고 죽이라고 했던 그 대적들을 당장 뭐 어떻게 하시진 않지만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이 두 손 들고 나오지 않으면 예수님의 권능에 의해서 그들이 다 보복을 당할 것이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권능에 의한 보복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결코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결코 우리를 떠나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은 영광스러운 지위에 오르셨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말하자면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전에는 예수님 그 나사렛 예수의 그 몸을 입고 역사하셨다면 이제는 교회라는 그 몸을 입고 예수님의 영이 그 교회라는 영을 그 몸을 입고 지금도 똑같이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계신 거죠. 결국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베드로라는 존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을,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킨 사람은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그를 일으켰고 베드로는 그냥 예수님이 사용한 손일 뿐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손만 쓰셨고 실제로 그를 일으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의 도구로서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통치권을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도구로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위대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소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한 가장 좋은 결정을 내려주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사용하사 온 땅을 구원하신다. 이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인식하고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에 반드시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는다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대충 살 수 없죠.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임받는 인생이어야만 합니다. 내가 주님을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나 자신이 깨끗한 도구가 되려고 노력해야 되고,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총을 베풀고 계시니 주님께 늘 감사하고, 또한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니까 항상 기도할 수밖에 없죠. 쉬지 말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우리 기도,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 온 땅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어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그 기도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살아계셔서 교회를 다스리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그 능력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그 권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의 권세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손에 들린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먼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에 계신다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자들, 그리고 살아계신 주님의 그 권능을 힘입으며 살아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하여서 아직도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알지 못할 뿐 아니라 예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교회가 그 영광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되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교회가 저들에게 예수님은 실로 살아계시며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권능이 물붓듯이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하시고 능하게 하시고 또한 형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 넘치고 넘쳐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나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지금 이 세상은 주님의 도우심과 통치하심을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필요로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전염병으로 혹한으로 정말 고통받는 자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진정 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헛된 것을 추구하며 썩을 것들이 자기들을 구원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깨우쳐 주시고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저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힘주시고 또한 일하여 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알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주님의 보호하심과 채우심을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주님께서 적극적으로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